반갑습니다. 타임레버리지, 시간을 들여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한다. 네, 오늘의 컨텐츠 바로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업비트 창에 보이는 비트코인 가격은 삼천사백만 원 극초반대 가격대를 좀 형성을 하고 있어요. 업비트 창을 봤을 때 전반적으로 조금은 빨간색을 띠고 있지만 큰 상승이나 어떤 큰 하락 없이 조금은 보합 상태를 보여주면서 아직까지는 좀 눈치 보기 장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거의 딱 제자리 스탠스 보여주고 있고, 리플도 뭐 큰 상승은 아직까지는 아니죠. 육백 원 후반대 보여주면서 이번에 또 이제 힌먼 문서의 어떤 공개 일정이라든지 유월 중순에 있을 에프오엠씨 회의, 이런 큰 이슈들 지금 앞으로 남겨두고 굉장히 지금 눈치 보는 장세, 투자자 입장에서는 기대감도 들고 설렘도 들고 한편으로는 또 걱정도 되는 그런 하나의 시기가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되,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자, 그리고 라이트코인도 잠깐 좀 보고 가게 되면 아직까지는 팔십 달러 뚫어주지 못하면서 이 반감기 이슈가 아직 좀 반영이 안 된 그런 가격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십일 일 정도 남았는데 한 한 달 정도 남았을 때 그때 가격이 얼마가 될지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 또 한편으로 매크로 이슈 방금 언급드렸지만 유월 십사일이죠. 우리나라로는 목요일 새벽, 십오일 새벽이 될 텐데 어제 이후로 또 굉장히 많은 퍼센테이지가 올라오면서 지금은 뭐 거의 팔십오 퍼센트에 거의 육박하는 동결 스탠스가 나오면서 이제는 오 점 이오 퍼센트에서 한 박자 쉬고 가지 않을까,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얼마나 또 동결을 스탠스를 유지하느냐가 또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유월 달에는 금리의 어떤 상승을 멈추고 하나의 시장의 펌핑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리플에 관한 소식 몇 가지 좀 언급드리겠습니다. 에스비아이 회장이죠. 기타오 요시타카가 리플의 어떤 에스이씨와의 소송전에서 승소를 기대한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암호화폐의 전반적인 가치가 급등할 것이다 라고 했거든요. 여기에 더불어서 소송이 잘 마무리가 되면 아이피오를 추진할 것을 예상한다 라고 언급을 하면서 굉장히 좀 긍정적인 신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에스비아이 홀딩스 같은 경우는 손정의를 빗배로 하는 굉장히 일본의 최대 은행 중에 하나로 손꼽히는 그런 회사죠. 리플과는 이천십육 년도부터 굉장히 깊은 파트너사를 설립하면서 에스비아이 리플 아시아 주식회사를 창립하면서 굉장히 탄탄한 유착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부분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또한 에스비아이 회장 같은 경우에 굉장히 리플에 대해 옹호하고 혁신적인 부분에 있어서 분산 원장을 통한 오디엘 서비스라든지 굉장히 비전을 높게 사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까지 일본의 모든 은행이 엑스알피를 사용하게 만들 거라고 얘기한 적도 있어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엑스알피, 리플은 이미 세력이 굉장히 많이 확장성이 이루어졌고 일본에서 또 굉장히 좋게 받아들여지는 하나의 이슈가 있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둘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리플의 소식도 살펴보게 되면 리플 지난해 말 이후에 계속적으로 고래의 어떤 지갑을 보게 됐을 때 보유량이 증가하고 있다. 즉 다시 말해 고래들은 계속적으로 주소가 추가가 되면서 증가되면서 세력들은 엑스알피를 매집하고 있다라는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에 있어서 에스이씨의 소송이 길어짐에도 불구하고 고래들의 어떤 지갑 주소 그런 게 증가하면서 계속적으로 엑스알피를 매집하는 그런 부분이 포착이 됐다. 우리는 그 부분에 있어서 시장이 흔들림, 세력들의 압박에 있어서도 수량에 집중해서 모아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자 기사 가져와 봤고요. 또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또 나왔습니다. 미국의 하원 의원, SEC 위원장, 즉 게리 겐슬러를 해임하는 그런 법안을 제출하면서 굉장히 또 리플의 소송에 있어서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이 하나 나왔습니다. 이 데이비스 의원, 공화당 소속의 데이비스 의원은 의원의 성명에서 포괄적인 SEC 위원장으로부터 미국 자본시장을 보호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무차별적으로 압박을 가하고 탄압을 하는 부분이 굉장히 미국 자본시장이 좋지 않다라는 부분을 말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규제의 어떤 시그널로 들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BIS, 국제결제은행이죠. 기득권 중에 기득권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 프로젝트 폴라리스에 대해서 한번 좀 언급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오프라인 운영에 포커스를 맞춰서 하나의 기준점을 제시한 건데 이 부분에 있어서 BIS 공식 홈페이지 가서 좀 보겠습니다. 살짝 읽어보게 되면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일에 나온 그런 보고서고요. 이 프로젝트 폴라리스의 일환으로 이 BIS Innovation Hub Nordic Center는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 바로 씨비디씨죠. 이 씨비디씨가 오프라인 결제에 어떻게 작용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주요 측면을 탐구하는 포괄적인 핸드북을 발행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핸드북은 씨비디씨를 통한 오프라인 결제의 주요 측면에 대한 어떤 포괄적인 개요를 제공하면서 오프라인 결제 가능 구현을 고려하는 중앙은행들에게 하나의 가이드를 지침을 내렸다라는 부분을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피디에프 잠깐 보고 가면 여기서 핵심만 좀 보고 가게 되면 이 private sector 그리고 expert, 굉장히 민감 부분에 있어서의 전문가들을 쭉 나열을 했거든요. 그 부분에 있어서 당연히 우리의 리플사의 고위직들이 들어가 있다. 그것도 한 명이 아닌 두 명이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안토니 형제들, 안토니 랄프와 안토니 웰페어가 들어가면서 랄프 같은 경우는 프로덕트 매니저죠. 씨비디씨에 있어서 프로덕트 매니저를 담당하고 있고요. 안토니 복지, 웰페어 같은 경우는 글로벌 파트너십과 이 씨비디씨에 있어서 어떤 고위 고문직을 맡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 기득권 세력의 top of top인 이 비아이에스에서 굉장히 전문가로서 이 리플의 고위 인사들을 언급을 했다라는 부분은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대목이다 라는 말씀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기사 보게 되면 캐나다의 최대 대학이죠. 이 토론토 대학과 엑스알피 레저가 이 validator를 합류한다라는 부분인데, 리플사 같은 경우는 지난 십팔 년부터 계속적으로 어떤 대학교와 함께 사업화를 확장하고 그리고 또 교육까지 함께 이루어지는 그런 지원 시스템을 계속적으로 구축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또 캐나다 최대 대학인 토론토 대학이 그와 파트너십을 맺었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서 리플의 어떤 홈페이지에 보면 연결하다, 공유하다, 고무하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번에 캐나다 토론토 대학교에서 다섯 번째 연례 행사를 시월에 연다고 합니다. 유비알아이 Connect. 이 유비알아이는 유브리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University Blockchain Research Initiative의 약자로서 그냥 리플사가 하나의 좋은 대학교들과 협력을 맺고 파트너사를 맺으면서 계속적으로 영역을 확대하고 그리고 미래에 대한 어떤 교육을 지원하는 그런 시스템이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 그 협력을 맺은 학교를 보, 보게 되면 유브리 네트워크 보게 되면 굉장히 좋은 학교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뭐 콜롬비아 대학교, 스탠포드, 그리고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또 고려대학교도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 외에도 뭐 옥스퍼드, 그리고 제가 공부했던 펜실베니아 대학교도 있고요. 뭐 도쿄 대학이라든지 여기 토론토, 오늘 언급드렸던 토론토 대학교 들어가 있네요. 그 외에도 뭐 모건 주립대학교, 싱가포르 국립대학교, 엠아이티까지 있네요. 등등의 굉장히 좋은 학교들과 함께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어떤 교육 시스템을 완비하고 또 미래의 어떤 인재들을 육성하고 있다라는 부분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엑스알피 은행을 대체하기 위해 만들어졌지만 사람들은 지금 가격만 보고 잠재력은 잊은 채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콕 집어서 기사화를 낸 부분이거든요. 이 결론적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결론적으로 엑스알피는 은행을 대체하고 수수료 없는 거래를 도입하며 금융의 혁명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당연히 우리의 오디엘 시스템이 떠올리셔야겠죠. 그것의 파괴적인 잠재력은 개인과 기업의 권한을 부여하며 더 큰 재정적 자유와 통제를 제공하는 능력에 있습니다. 그리고 탈중앙화의 특성, 그리고 효율성, 금융 포용에 대한 헌신을 통해 엑스알피는 금융의 미래를 형성하고 전통적인 은행 패러다임에 도전하고 있다. 이미 그런 부분에 있어서 스위프트 이 점 영의 판을 깔아놨다라든지 각국의 세계 중앙은행 그리고 기득권 세력들과 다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는 부분, 그리고 각국의 플랫폼을 지원하면서 씨비디씨의 발행을 구현하는 데 굉장히 일조하고 있는 부분에서 우리는 이미 판이 다 깔렸다라는 부분을 계속적으로 언급하면서 알고 있으셨을 거예요. 자, 또 하나의 기사 좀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태국 중앙은행이고요. 씨비디씨 파일럿 프로젝트 이번 달에 추진한다. 굉장히 최근 기사입니다. 유월 십삼일 기사고요. 태국 중앙은행이 이번 달 규제 샌드박스에서, 여기서 이제 샌드박스 하면 어 뭐지? 샌드박스 코인 투자하는 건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이 규제 샌드박스라는 거는 이제 아직 도입이 안 되는 그런 신기술을, 샌드박스가 뭐죠? 샌드, 모래사장이죠. 어린이들이 놀 수 있게끔 한번 시도를 해서 안전한지 정말 효율적인지 이런 부분을 먼저 한번 알아보는 거를 우리가 규제 샌드박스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에 시장에 우선 출시해서 시험 검증할 수 있도록 현행 규제의 전부나 일부를 적용하지 않고 시행해 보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태국 중앙은행 또한 이런 규제 샌드박스 한번 신기술을 넣어보면서 이런 씨비디씨 파일럿 프로젝트를 진행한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이 야유디아 은행, 시암 상업은행, 투씨 투피 등 세 개의 결제 서비스 제공업체가 협력하면서 최대 만 명의 사용자가 참여해 올해 팔월까지 진행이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또 중요한 은행과 결제 시스템이 나오거든요. 하나씩 좀 보고 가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시암 커머셜 뱅크라고 하면서 여기 있는 마크와 약칭으로는 에스씨비를 쓰고 있다. 태국의 최초 은행이고요. 현재 시암 상업은행은 태국의 최대 상업은행이다 라고 나오면서 굉장히 이번에 태국이 씨비디씨 파일럿 프로젝트를 굉장히 큰 중앙은행에서 시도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아까 나온 아유디아 은행도 굉장히 태국에서 어떤 순자산 순위 보자면 오 대 은행의 하나에 손꼽히는 그런 은행이다 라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언급됐던 이 투씨 투피 굉장히 중요한 어떤 하나의 기업인데요. 싱가포르에 본사를 둔 그 금융 서비스 회사고요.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결제 게이트웨이를 제공하는 그런 서비스 회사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이 투씨 투피는 이미 예전에 과거에 리플과 손을 잡았어요. 보면 송금을 위한 투씨 투피 파트너를 맺었다. 리플과 맺었고요. 추가적으로 이 니움이라는 회사도 같이 리플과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이 니움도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 계실 텐데, 니움이 뭐냐면은 니움도 마찬가지예요. 투씨투피가 아까 싱가포르에 본사를 둔 어떤 금융 시스템이라고 했잖아요. 니움도 마찬가지로 싱가포르에 본사를 둔 국경 간 결제 회사예요. 거의 투씨투피랑 비슷한 그런 하나의 굉장히 대형 결제 회사라고 봐주시면 되고, 이런 이 부분에 있어서 이미 리플과 손을 잡고 있다 라고 좀 거시적인 관점에서 여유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태국 중앙은행 같은 경우는 사실 이미 과거부터 이천십팔 년 기사거든요. 과거부터 여덟 개 은행과 디지털 통화, 이 씨비디씨 개발에 착수를 한 이력이 있어요. 근데 이제 슬슬 제도권 수용에 앞서서 이제 슬슬 퍼즐이 맞춰지면서 나오려고 한다. 씨비디씨가 이제 저-, 점점 구현이 되려고 하는 부분에서 지금 다시 한번 더 기사가 대두되면서 나오고 있는 그런 국면이거든요. 이런 부분 다시 한번 읽-, 읽어보게 되면, 이에 따라 태국 중앙은행은 여덟 개의 은행과, 중요합니다, 알쓰리, 코다 플랫폼을 사용할 도매 중앙은행 디지털 코-, 통화를 개발한다. 이 알쓰리의 코다는 권한이 부여된 필수 참여자에게만 데이터 접근을 허용되는 이 분산 원장 기술 플랫폼이다. 이천십팔 년 기사고요. 이미 리플의 분산 원장 기술을 언급하면서 이 알쓰리의 코다 플랫폼을 사용을 했었다. 참여은행은 방콕, 그리고 크롱타이, 아유디아 또 나오네요. 카시콘, 시암 또 나옵니다. 타나차드, 스탠다드 차타드 태국, 홍콩, 그리고 상하이 은행 등이다 라고 나오는데 굉장히 이름들이 어려운 은행들이에요. 그쵸? 이 부분에 있어서 보-, 보고 가게 되면 태국의 상업 및 소매은행의 총 자산 순위고요. 하나씩 볼게요. 아까 언급드렸던 방콕은행, 꾸룽타이 은행, 시암 상업은행 또 나왔고요. 카시콘 은행, 아유디아 은행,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 그리고 아까 언급됐던 스탠다드 차타드의 태국 은행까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태국의 대형 은행들과 리플은 과거부터 씨비디씨의 어떤 개발 착수를 위해 시작을 했었는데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 도래하면서 제도권 수용의 해가 도래하면서 하나의 기사화가 나오며 이제 곧 현실 세계로 나오려는 발돋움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우리는 알고 계셔 주셔야 된다. 이 부분에 있어서도 리플과 지금 자금이 에스비아이 홀딩스로 간 다음에 어디로 가죠? 알쓰리와 코다 플랫폼으로 간 다음에 이 볼트론 같은 경우는 블록체인의 프로젝트의 하나입니다. 이 알쓰리와 굉장히 연관이 되어 있고 이 코다 플랫폼과 연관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바로 또 에이치에스비씨 영국 최대 은행으로 갔다가 스탠다드 차타드 이런 식으로 또 다시 리플과 연관이 되는, 계속적으로 판이 확장되고 깔려 있는데 이 부분이 이제 실제로 슬슬슬 제도권 수용이 되는 부분에 맞춰서 다시 한번 더 기사화되면서 대두되고 있는 부분을 우리는 인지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뭐 리플의 가격이 큰 변동은 없습니다. 우리가 뭐 힌먼 문서가 언제 나오느냐, 그리고 에스이씨의 소송이 언제 끝나냐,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좀 눈 빠지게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수 있는데, 이런 부분을 좀 더 큰 프레임에서, 큰 프레임에서 하나의 지나가는 과정이다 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나라 기준으로 유월 십오일에 나오게 되는 하나의 금리 동결 스탠스를 좀 지켜보면서 어떻게 흘러가는지, 뭐 물론 힌먼 문서가 빨리 나와서 어느 정도 가격의 상승 그리고 소송의 좋은 마무리가 나오면 너무 좋겠지만 너무 또 그렇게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이잖아요. 우리는 어느 정도 한 단계 뒤로 물러서서, 한 발 뒤로 물러서서 조금 더 여유 있는 그런 투자자의 마인드로 접근해 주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저녁 여섯 시에 이제 제가 저번에 언급드렸던 오프라인 컨퍼런스 관련한 그런 어떤 참석 신청서를 받을 계획이거든요. 그 부분에 있어서 링크와 함께 어떻게 신청하는지에 대한 영상을 여섯 시에 올릴 예정이니까요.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좀 장소에 제약이 있다 보니까 선착순 인원을 한 백 분 정도 제한을 받아서 진행을 할 것 같은데, 혹시라도 시간이 되신 분들은 또 좋은 만남, 좋은 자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항상 여유 있는 모습으로 가치에 투자하는 그런 타임레버리지 구독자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